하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.
상식적인 선에서 이해할 수 있는.
예, 아주 평범한 연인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이 뭐 임신을 알리자마자 쓰레기로 돌변을 했다 이런 주장이 좀 사실이 아닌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어. 강경윤 기자 뭐 어느 정도로 유명할지 그 유명세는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종류의 일들 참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?
네. 음. 네.
이렇게까지 확 바뀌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은데.
처음 봤습니다. 그리고 어 이제 지금 김선호 씨가 이게 나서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하는데 김선호 씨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전혀 대응을 하고 있지 않고요.
그러게요.
네, 김선호 씨는 그냥 이 사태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오히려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. 연예계 생각을 마, 말씀드린 거고요.
하...
예. 그런 얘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참 신기한 거는 나서는 사람이 김선호 쪽이 아니라 여자분의 친구분들이 이렇게 나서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 맞아요.
한 대여섯 명도 굉장히 절친한 친구들이 그 A씨와 주고받았던 카카오톡이나 A씨가 전달한 김선호 씨의 문자 같은 거를 막 언론사에 제보하거나 기자들에게 연락을 취하면서 김선호 씨의 지금 상황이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음,
그래서 좀 이런 상황도 처음 봐서 좀 신기하고 있습니다.
음.